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오월 십구일 수요일 석가탄신일의 공휴일을 맞아 기분 좋게 대전구장을 찾은 자이언츠 팬들에게는 진한 분노와 좌절이 찾아왔을 듯한데요. 그렇습니다. 이유는 탈꼴찌와 함께 연승에 도전했던 롯데가 한화의 매치업에서 십이 대 이 대패를 당해버렸기 때문인데요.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경기력은 스코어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고요. 선발 투수 노경은 선수가 이 이닝간 이 피홈런을 포함한 여섯 개의 자책, 더불어 삼 회부터 바톤을 이어받은 롱릴리프 역할의 김건국 선수가 일 점 이 이닝간 또 여섯 개의 자책점으로 앞선 한화 타선을 눌러줘야 하는 두 베테랑 선수들이 사 이닝을 채 버티지 못하고 십이 점이나 헌납하며 경기를 이길래야 이길 수 없는 그림으로 그 양상이 흘러갔습니다. 뭐 물론 타선에서도 오 안타에 총 이 득점으로 상대팀 선발 킹엄을 비롯해서 여러 선수들에게 제압을 당해버린 것이었는데요. 완패입니다. 무엇보다 지난 시즌 압도적인 경기력은 아니었더라도 그야말로 퐁당퐁당 게임으로 이닝 소화력도 좋았고 퀄리티 스타트 능력도 준수했던 노경은 선수가 사실상 저는 지난 경기를 끝으로 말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해봤는데 이번 경기 역시 구속, 구위, 제구, 삼박자 중 그 어떠한 한 개의 요소도 채우지 못하며 말 그대로 무기력한 경기력을 선보였는데요. 아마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조만간 말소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전망을 해보는데 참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에서의 한 가지 수확이 있었다라고 하면 단연 어린 유망 선수들의 활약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롯데 스타팅 라인업이 그 결과가 좋진 못했지만 주전 포수가 좌타자 김준태 선수가 아닌 우타자 지시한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랜만에 네 명이나 좌타 라인업으로 경기에 나선 것도 제법이나 신선했으며 경기 후반부 비록 가비지 이닝이라곤 하지만 롯데 일, 이 년차 좌완 듀오 송재영과 박재민 선수가 총 삼 점 일 이닝, 그러니까 아웃카운트 열 개를 챙기는 동안 실점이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앞서 사 회 투아웃 상황에서 먼저 등판한 송재영 선수가 이 점 일 이닝간 투구수 삼십 개를 기록하며 이 피안타 일 사사구 무실점을 기록, 그리고 팔 회 마지막 투수로 올라온 박재민 선수가 첫 타자를 탈삼진으로 솎아내며 투구수 열한 개 만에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낸 것이었는데요. 이 밖에도 롯데 이적 후 첫 일 군 무대를 가진 김주현 선수의 일 루 쪽 슬라이딩이라던가 장두성 선수의 빠른 발을 활용한 내야안타 등 예전에 사실 이런 스코어였다라고 하면 당장에 욕을 하며 경기를 꺼버린 팬들도 많았겠지만 그 와중에 이런 모습들로 하여금 경기가 종료가 될 때까지 흥미롭게 관전을 하신 팬들도 제법이나 많으셨을 겁니다.
이것으로 롯데는 최하위를 탈출한 지 불과 만 하루가 채 넘어가지도 못한 상황에서 다시 한번 최하위로 강등이 되었는데요. 이어지는 이십 일 경기에서는 롯데 외인 앤더스 프랑코 선수 대 한화 우완 영건 김민우 선수 간의 맞대결이 예고가 되었습니다. 사실 프랑코 선수는 그간 투구수가 칠십 개에서 팔십 개가 되는 오 회 시점부터 급격히 그 제구가 흔들리는 문제점들을 노출을 했었는데, 최근 오월부터 시작해서는 그런 초반의 강점들마저 사라진 느낌으로 말 그대로 위기에 처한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대로라면 거인 유니폼을 입은 상황에서 시즌 완주는 어려울 게 뻔한데, 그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자신만의 무언가를 반드시 보여줘야만 되겠습니다. 더불어 한화의 김민우 선수는 올 시즌 스타트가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상황이지만 지난 오월 이일 경기에서는 롯데를 상대로 오 이닝간 네 개의 자책점을 기록하며 좋은 상황은 아니었었는데요. 김민우 선수는 직구와 스플리터 비중이 투구수 전체 칠십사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투피치 비중이 높은 편이며 카운트를 잡아내는 서드 피치로 슬라이더와 커브를 구사하는 투수가 되겠습니다. 재밌는 점은 전통적으로 좌타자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왔던 김민우 선수가 올 시즌만큼은 좌타자 상대로 영 점 오삼이의 피오피에스를 가진 반면 우타자에게는 또 영 점 팔이팔로 그 데이터가 역전이 되었는데요. 특히 장타율 쪽에서 좌타자에게는 영 점 이일삼, 그리고 우타자에게 한정 영 점 오일삼으로 상당히 극과 극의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런 선상에서 롯데의 우타자들의 일발 펀치력이 어느 정도 나올지 역시 지켜보면 관전에 더 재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소개를 드려봅니다. 지난 스윕패배 굴욕을 과연 이어지는 육 차전에서는 승리로 장식하여 위닝 시리즈로 갚아낼 수 있을지 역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